내 채널 배고픈 사람의 안녕하세요 친구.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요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미료가 든 피타 빵칩을 가지고 있고 오늘 우리는 프라이팬에 꼬치에 치킨 필렛에 닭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것을 시도해 봅시다. 여기 우리가 가진 아름다운 케밥이 있습니다. 어떤 맛이 있고 우리의 칩으로 간식을 먹자. 그리고 칩은 어떤 요리와 맥주와도 어울릴 것입니다.
더 많은 소금.
아주 맛있는 비디오 레시피를 시작합시다. 좋은 시청을 하고 우리의 채널에 가입. 시작하자. 피타빵에서 칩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얇은 피타빵을 가져갔습니다. 이 피타빵은 넓은 리본으로 자르고 부드러운 직사각형, 사각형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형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직사각형과 사각형을 모두 얻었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그들을 여러 층에 넣고 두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방금 이 피타빵을 매우 얇고 큰 타원형의 형태로 먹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그것을 깊은 그릇에 넣고 섞고 올리브 오일을 넣고 거기에 모든 종류의 향신료를 넣고 거기에 어떤 향신료가 있는지 파프리카와 후추와 우리가 추가한 야채 혼합물을 첨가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더 많은 소금을 추가한 다음 고급 강판에 강판 마늘, 고급 강판에 강판 마늘, 다음 양피지 시트를 준비하고 균등하게 확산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하나가 아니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행에 각각 있었고 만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의 오븐에서 잘 구운. 그런 다음 우리는 그들을 오븐에 보내고 황금빛 갈색이 될 때까지 굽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너무 많이 건조하지 않도록 그들을 구워, 그들을 보고, 그런 다음 치킨 케밥을 요리합니다. 우리는 닭고기 필레를 가지고 아름다운 조각으로 자른 다음 간장에 이 조각을 담그고 간장을 넣고 거기에 잘게 썬 마늘을 넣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손으로 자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거기에 마늘을 넣고 간장을 넣고 모든 것을 섞은 다음 약 10에서 15분 동안 주입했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나무 꼬치를 가지고 평범한 케밥처럼 묶기 시작하여 모두 프라이팬에 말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끈으로 묶고 마지막 조각에 조심스럽게 끈으로 묶고 프라이팬을 가열하고 케밥을 튀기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것을 배치하는 방법입니다. 어딘가에 우리는 나무 꼬치를 깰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개의 중간 꼬치가 남아있지만 이 두 꼬치를 가장자리에 잘라 프라이팬에 맞춥니다. 우리는 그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을 뒤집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치킨 케밥을 과도하게 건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더 자주 뒤집어 건조하지 않도록 합니다. 모두에게 드세요.